서울 광진구 아차산에 왔습니다. 어, 서울시 광진구 광장동, 광장동의 아차산에서는 다음과 같은 유래가 전해오고 있습니다. 조선시대 명종 때의 일입니다. 홍계관이라는 사람이 있었는데요. 그는 점을 잘 치기로 유명하였습니다. 한 번은 자기의 운명을 점쳤는데요. 아무 해 아무 날에 비명으로 죽을 운수였다고 합니다. 살아갈 방법을 궁리해보니 용상 밑에 숨어 있어야만 죽음을 면할 수가 있었습니다. 이에 그런 뜻을 왕에게 올리고 그날 용상 밑에 숨어 있었습니다. 이때에 마침 쥐 한 마리가 마루 밑으로 지나가게 되었습니다. 왕은 홍계관에게 마루 밑으로 지금 쥐가 지나갔는데 몇 마리였는지 점을 쳐보아라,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. 홍계관이 세 마리라고 아뢰자 왕은 그의 점이 허무맹랑하여 화를 내며 형관을 불러서 사형에 처하도록 명령을 내렸습니다. 홍계관은 도리 없이 죄인의 그 사형장에 새 남토로 끌려가게 되었지요. 형장에 도착할 때 홍계관은 다시 또 점을 쳐 보고서 그 형관에게 잠깐 동안만 여유를 주면 내가 살 길이 있겠으니 사정을 들어 주십시오 라고 말을 했습니다. 허니 형관도 불쌍히 여기어 잠시 기다려주기로 하였습니다. 그 왕은 홍계관을 형장으로 보낸 뒤에 그 쥐를 잡아서 배를 갈라보니 그 뱃속에 새끼 두 마리가 들어있었습니다. 왕은 깜짝 놀라 홍계관을 처형을 중지하라고 일렀습니다. 급히 말을 달려간 승지가 당마루, 당연히죠. 당마루에 올라가서니, 올라가서 보니 막 형을 집행하려는 순간이었습니다. 승지는 처형을 중지하라고 크게 소리를 쳤습니다. 말소리는 그것까지 들리지 않았고요. 승지는 다시 손을 저어서 중지하라는 뜻을 보였으나 형관은 그것을 도리어 왜 속히 집행하지 않는가 하는 뜻으로 알고 곧 처형을 하였습니다. 승지가 그 사실을 임금께 보고하자 왕은 아차 하며 무척 애석했었습니다. 그리하여 그 고개의 이름을 아체, 아차 고개라고 부르게 되었고요. 그리고 현재 이제 아차 고개가 있는 산을 아차산이라고 부르게 되었다는 그런 유래가 전해져 오고 있습니다.
아차산의 유래는 이외에 두 가지가 더 있습니다. 총 아차산에 관련된 설화는 세 가지가 되는 거죠. 하나는 산이, 산을 지고 가던 장수가 있었는데요. 쉬었다가 다시 지고 가려고 할 때 어깨끈이 끊어져 아차 하면서 산이 놓여 아차산이 되었다는 설이 있습니다. 또 다른 하나는요, 산 이동 설화를 차용하여 산이 서울, 옛날에는 한양이었죠. 서울이 되기 위하여 오다가 실수로 서울을 구성하지 못하고 한양을 구성하지 못하는 거죠. 한양을 구성하지 못하고 아차산에 되어 둥구름을, 둥구름을 이루게 되었다는 설화가 있습니다. 이렇게 세 가지의 설화가 있습니다. 오늘은 한국방송통신대학교 교육학과 어울러짐 선배와 후배, 우리 학우님들이 모여서 함께 아차산을 등산을 하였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